아, 인간은 참 약한 것 같아요. 어, 강한 듯 하지만 약해 보입니다. 또 약한 것이 사실이고요. 어, 얼마 전에 인터넷 신문을 보니 어느 분이 어, 벌에 쏘여서 구, 어, 이제 에, 긴급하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가보니까 그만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장모님 산소에 갔다 왔어요. 늘 아내가 이제 밤이 먹고 싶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산소 위에 보니 밤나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밤을 따주고 싶어서 올라갔어요. 근데 밤나무에 붙어있는 밤알이 갑자기 벌로 보이더라고요. 벌로. 그래서 굉장히 무섭게 다가오는 거예요. 밤알이 아니라 벌, 벌, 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무서워서 내려왔죠. 내려오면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벌레가 많은 것 같아. 그랬더니 아내가 그러냐고 잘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예, 아, 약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 알렉산더 대왕은 그랬죠. 이제 모기에 물려서 죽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인간은 이렇게 강하지만 또 약한 것이 이런 모습에서 보이는데요. 성경에 나와 있는 엘리야는 아합 왕 앞에서 내 말이 없으면 비가 안 내릴 것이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외쳤던 그였는데 이세벨이 엘리야를 내가 죽이겠다 그 말에 주여 내 생명을 거두옵소서 하면서 갑자기 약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이중적이죠. 제가 알고 있는 목사님은 아, 자기는 목회를 하면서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대요. 울면 안 돼서 울어본 적이 없대요. 왜 했더니 많이 해체할 문제가 있고 또 성도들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심지어는 아내 앞에서도 눈물을 흘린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자주 만나는데 굉장히 그분이 보기와는 다르게 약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사실은 강한 것 같지만 약한 건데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인간 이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 안에 인간의 어떤 두 가지 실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나는 뭡니까? 인간은 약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약함을 약함으로 인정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약함을 가지고 성령님께 의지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인간의 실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스스로 연약함을 인정하고 또 그것을 알고 인정하기를 원하시는데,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링컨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하지요. 나는 울면 안 되기 때문에 웃는다. 물론 남북전쟁이 심각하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울면 안 되고 웃어야 할 상황이 있기에 아, 그렇게 말을 했지만, 여러분, 왜 울면 안 될까요? 예수님도 울으셨는데요. 우리가 교회에 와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또는 모임을 모일 때 너무 강한 척, 센 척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네, 옆에 계신 분 인사합시다. 센 척하지 마세요. 근데 우리는 남자분들 특히 센 척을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이유가 있죠. 워낙 그렇게 교육을 받아 나도 모르게 그렇게 세 보여야 된다. 남자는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세 번 울어야 된다. 그런 말을 들었죠. 언제 언제입니까? 태어날 때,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 나라가 망했을 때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혹시 남자가, 저도 많이 가끔 들어요. 제가 약간 뭐, 남자가 왜 그러냐고. 예, 남자는 항상 강해야 된다. 또 강해야 되는 의식을 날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서. 그런데 우리는 주님 앞에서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약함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요, 심지어 자기 약함을 자랑했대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아, 맨 끝에 세 번째 줄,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라 되어 있습니다. 자랑한대요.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아까 읽었던 이십육 절 연약함, 이 연약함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연약함보다 더 깊어요. 그냥 우리가 여기서 알고 있는 연약함은 육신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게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인간의 무능함까지 포함한 이 전반적인 연약함을 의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인간의 무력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또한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거기서 끝나지 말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의지하면서 성령을 붙잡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성령님은요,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알고 도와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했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을 보내실 성령 그가 누구에게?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성령님은 돕는 자입니다. 생각나게 하시고 또 가르쳐주는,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는 분이에요. 근데 여기서 도와준다란 말은요, 자기가 주체가 돼서 함께 짐을 지는 것을 의미하는데, 더 심하게 말하면 자기 내 모든 짐을 떠맡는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너무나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나 홀로 짐을 지고 하다가 무거워 쓰러질 때 나를 이렇게 세우면서 내가 지고 있던 짐을 다 떠맡아 가, 가주는 분이, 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고 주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우리는 연약함을 인정하고 성령님을 도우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데 그런 이유가 있더라고요. 왜 그러느냐? 아까 읽었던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 또 십 절까지 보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구 절 말씀을 봅시다. 우리 밑에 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에 약하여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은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여기 첫 번째 이유가 있더라고요. 약할 때 곧 온전해진대요. 내 능력이 약할 때 온전해진대요. 그런데 온전한 이유가 있는데 그 힘에 뭐냐? 이는 맨 끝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러 있기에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내가 온전해진대요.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이유라면 십 절에 또 다른 이유가 하나 더 나와요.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약한 그때 강함이라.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약한 그때에 강하기에 우리는 약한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창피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할 때 그때 곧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고 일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자꾸 넘어집니다. 자꾸 쓰러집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힘겨워합니다. 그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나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우리는 늘 성령님을 붙잡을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앞으로 한 걸음 더 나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이번 주죠, 월요일날 교회 와서 주일 설교를 준비하는데 문득 우리 성도들 중에 약한 자, 또 알게 모르게 영적으로 이렇게 침체되어 있는 분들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자꾸 아파요. 아프면서 기도하게 되는데 문득 어느 묵상집을 읽다가 제가 스스로 응답을 받았어요. 어떻게 받았냐면 제가 한번 읽었던 내용을 한번 그대로 여러분에게 읽어드릴게요. 유난히 지치고 힘들다는 생각이 많이 들던 때가 있었습니다. 몸도 마음도 너무 지쳐서 기도원에 올라가 예배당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한 걸음 더 나가라 하시는 듯 했습니다.
그 한 걸음이 어느 때보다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해 보니 한 걸음이면 충분하다는 것으로 참으로 감사하게 되었어요. 그 힘들고 지칠 일이 생길 때마다 그래, 한 걸음만 더 내자, 한 걸음이야 못하겠어 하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런데 한 걸음에 순종했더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한순간에 새 힘이 생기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평안과 기쁨이 왔습니다. 힘들고 지쳐 주저앉아 있으면 결코 누릴 수 없는 승리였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힘들고 지치고 낭망할 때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보통은 주저앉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때 힘을 내서 한 걸음 더 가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걸음 더 나갈 때 세상 느끼지 못했던 새 힘이 생기고 언제 그랬냐 듯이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 걸음 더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까짓 한 걸음 더 못하겠어, 그까짓 한 걸음 더 못 가겠어 하면서 여러분 힘을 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지 않은 은혜를 부어주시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성령은 우리에게 이 연약함을 도우는데 어떤 부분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울까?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기도를 도와주시더라고요. 우리 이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아, 새 번역에 우리는 이와 같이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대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할지도 알지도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다 할 수 없는 탄식으로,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간구하여 주신다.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 나는 기도가 필요 없어요, 기도 안 해도 돼요 할 분 한 분도 안 계세요. 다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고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 간혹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몰라서 기도가 안 된다라는 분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바클레이는 분이, 바클레이 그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왜 사람들이 기도를 못할까? 두 가지 이유다. 하나는 영적으로 무지해서다. 영적으로 무지하다 보니까 미래를 내다볼 수 없어서 옳게 기도할 수 없는 것이 첫 번째 이유이고, 두 번째 이유는 주어진 상황에서 무엇이 우리에게 유리한지 잘 판단이 안 돼서 또 할 수 없어서 옳게 기도할 수 없다라고 정리를 했더라고요. 여러분, 영적으로 무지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몰라서 올바르게 기도할 만한 지혜가 부족해서 기도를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그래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때마다 성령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것도 탄식하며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그 성령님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기도가 안 되고 기도가 힘들어서 나오지 않을 그 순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한 걸음 더 나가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안 될 때 기도할 시간인 걸 기억하며 기도하는 자가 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은요, 팔 장 이십칠 절 보니까 마음을 살피시니가 성령의 생각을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아까 이십육 절에도 보니까 탄식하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했어요. 근데 제가 묵상하면서 왜 우리를 위해서 탄식할까? 우리를 위해서 그냥 도와주고 기도해주면 좋을 텐데 왜 탄식하냐? 왜 탄식하냐? 이유가 있더라고요. 내가 아까 장로님 기도했지만 기도와 내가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들어야 할 걸 듣지 못하고 또 못 받아도 기도할 것이 무엇인지 기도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고 이것을 본 성령께서 너무 답답해서 탄식하면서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여러분, 내가 봐야 할 것을 봐야 되는데 보지 말아야 할 것을 자꾸 보게 되고 들어야 할 걸 들어야 되는데 듣지 말아야 할 걸 자꾸 듣게 되어지고 기도할 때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는 것에 우리가 자꾸 마음을 뺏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때마다 성령께서 말씀하시면서 탄식한다는 거예요. 답답하다, 답답하다. 이제 답답한 걸 뛰어넘어서 탄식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탄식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성령님 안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에 따라 기도하는 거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에베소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러분, 이 말씀이 뭡니까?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 이거예요. 기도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성령이 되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감동되는 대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번 우리 장모님 장례식 때 저 멀리 이제 대전에서 제 선배가 왔어요. 그러면서 목사님인데 간증하는 걸 제가 듣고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몰라요. 이, 이 목사님의 엄마가 아파서 이제 병원에 입원했는데 병원 진단에 처방이 뭐냐? 장루를 달아야 된대요. 장루. 여러분 장루 뭔지 아시죠? 그걸 달아야 된대. 근데 기도하는데 자꾸 그렇게 하지 말 것 같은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 강인공 목사님인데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는데 의사가 처방 내린 대로 어디를 자르기보다, 그래서 장루를 달, 달, 아, 달기보다는 다른 데를 치료하라고 자꾸 감동이 오더라는 거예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의사가 이미 여러 정황을 보고 또 근거를 해서 이렇게 판단해서 진단을 내린 결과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성령의 감동이 온 거예요. 고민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기도하는데 자꾸 그런 감동이 와서 의사한테 찾아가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목사이고 기도해 보니까 이렇게 어, 치료했으면 좋겠다는 감동이 왔습니다. 그렇게 치료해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의사가 눈을 크게 뜨면서 무슨 얘기냐고, 지금 여태까지 설명하지 않았느냐고, 이렇게 진단해야 나 진단 나왔고 여기서 이렇게 치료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목사님이 자꾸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제 성령께서 이렇게 역사하는데 여기를 치료보다 이쪽을 치료하는 게 좋겠다는 마음이 와요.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의사가 그래요? 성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이분은 다른 뭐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그럼 말을 하지 않고 그러면 당신이 책임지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목사님의 말대로 거기를 자르지 않고 다른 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결과가, 결과가 원래 계획대로 한 것보다는 다른 데로 했는데 원래 아니 다른 걸 했는데요. 정말 회복이 되고 장루를 안 다뤄도 되는 그런 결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의사가 하는 말이 뭐냐? 이거는 진짜 전무후무한 일이다. 이거는 아, 학회 보고할 일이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내가 주체가 되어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성령께서 감동되는 대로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은 도와주는 분이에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성령께서 어떻게 도와주시냐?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 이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을 살피시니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령은요, 우리의 마음을 살피신대요. 이걸 새번역에 보니까 마음을 꿰뚫어 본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말이 무슨 의미냐? 하나님은 인간과 소통한 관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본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때는요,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불편하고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 말이 불편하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 말은 결국 나를 잘 아시고 내 마음을 아시는 분과 너무나도 친밀한 관계가 된다는 거더라고요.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가 왜 힘들까요? 마음을 몰라서 그래요. 부부간에도 왜 이렇게 다툴까요? 마음을 몰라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신다. 이거 놀라운 은혜더라고요. 겉모습만 아니라 외모만 아니라 중심을 보시고 마음을 알아주신대요. 여러분, 다윗은 시편 구 절에 보니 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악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께 마음이 열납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 보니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마음의 생각만 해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방법은 간단하구나. 왜 간단하냐? 하나님께 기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마음만 품으면 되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걸 느낄 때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마음을 품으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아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것은 하나님은요, 성도들의 삶에 보증이 된다. 잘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나의 삶에 보증이 되신다. 여러분, 이십팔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명쾌하게 무슨 뜻이 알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무엇을 합력해서 선을 이룰까요? 두 가지다. 하나는 성도의 충성에 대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성도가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할 때 그때 함께 일하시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성도 안에 더 풍성한 것들로 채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심는 사람에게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씨를 마련하여 주시고 그것을 여러 갑절로 늘려주시고 여러분의 의의 열매를 증가시켜 주실 겁니다. 심는 사람, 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심는 그 사람에게 심을 씨와 함께 먹을 양식을 공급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갑절로 늘려주시고 의의 열매로 증가시켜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함께 일하면서 그 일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생각지 않았던 의의 열매들로 열맺게 해주셔서 합력하여 서로 이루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성도가 당하는 고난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사 성장하는 계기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역설이지만 고난에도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신앙을 성장시켜 주더라. 근데 여기 이 말하는 이 선은요, 아가돈이에요. 아가돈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성공 또는 만사형통 이것만 의미하는 것이라 값진 열매이더라고요. 그것은 값진 열매가 구체적으로 뭐냐? 궁극적으로 구원이에요. 구원이야말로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고상한 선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모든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으실 갈 일, 일, 그 일, 일을 통해서 합력하여 결국에는 선을 내는데 그것이 뭐냐? 구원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할까? 아무나 아니더라고요. 다시 한번 우리 말씀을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누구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거예요. 아무에게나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입니까? 왜 이렇게 대답을 못하십니까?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입니까? 그러면 증거가 뭐냐? 증거 있습니까? 증거 있는데 다시 한번 우리 말씀을 띄워줘 볼래요? 바울은 이게 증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입은 자들, 이게 누구냐? 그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느냐? 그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거예요. 내가 내 입술에서 혹시 이 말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아닐까? 내가 행동하는 것이 혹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아닐까? 하면서 항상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힘쓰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으려고 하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내가 주인대로 살아가지 않으려고 하고 어쨌든 간에 순종하려고 하고 어쨌든 간에 주신 계명을 지켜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든 모습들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다면 물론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서 사랑해 주셨죠. 그러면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들이 있는데 그 모습이 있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어느 분과 통화를 했습니다. 자녀 때문에 마음이 아픈 이야기를 하면서 그 자녀에게 그런 말을 했대요. 너는 계명을 어기면 안 된다. 계명을 어기면 안 된다. 그런 말을 했대요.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이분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이구나. 그러면서 그 사랑한 마음을 자녀에게 영향을 주려고 너무나도 기도하고 애쓰는 모습을 제가 보았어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것도 아주 연약합니다. 모든 부분에서 연약한 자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인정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어디로 나가야 되나? 성령님을 의지하는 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이럴 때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는데요. 여러분, 어느 부분에 도와줍니까? 기도할 때 도와주고요. 우리 마음을 살피시고 결국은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요, 깨지기 쉬운 그릇입니다. 깨지기 쉬운 그릇이야. 근데 너무 감사하게 깨지기 쉬운 그릇 같은 나에게 보배이신 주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냐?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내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알고 있지만 실제는 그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가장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길 바랍니다. 이 한 주간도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나는 믿습니다. 성령님 내 안에 계심을 나는 압니다. 이걸로 끝나겠습니까? 나는 연약합니다. 이렇게 끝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안에 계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고 내 삶을 모든 걸 통치하시는 그 주님이 여러분 삶에 이십사 시간 함께하길 원하고 있어요. 이십사 시간 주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그 일하심을 통해서 순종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